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순정농부입니다. 아이고, 세상에 이게 뭔 일이래요. 장수말벌에 여왕벌을 급한 나머지 그냥 막 스리퍼 짝으로 막 두드려 패서 이걸 잡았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제 손가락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웅크리고 있고요. 지금 여기 똥꼬를 벌렁벌렁 하고 있어요. 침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 손보다 마디가 이게 그 두 마디? 두 마디 정도 됩니다. 두 마디. 여기 오므러지는데 여기까지 두 마디. 손톱하고 해서 손 두 마디. 얘가 지금 여기 오므려서 그렇지 엄청나게 크고요. 잘 저기가 안 죽어요. 얼마나 단단한지 머리가 말도 못하게 단단해요. 벌써부터 이렇게 그 장수말벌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이제 조치를 또 해봐야 되겠죠. 막 일어나려고 그런다. 어우, 야, 하여간, 야, 여왕벌 이렇게 큰 거는 또 장수말벌 큰 거는 봤어도 여왕벌이 또 이렇게 큰 거는 또 이제 올 들어서 처음 보지요, 제가. 으, 찌그러 눌렀더니 그냥. 자, 가슴팍도 좀 보여줘봐라. 가슴팍. 야, 뒤집어져. 옳지. 뒤집어 놓으니까 여기 요거 요 침. 여왕도 침이 있어요. 침이 있는데 여왕끼리, 우리 꿀벌도 마찬가지잖아요. 여왕끼리 싸우다 보면은 요 침으로다가 쏜다고 합니다. 예, 무서워가지고 지금도 아직까지 여기 그 이빨이 벌렁벌렁하고 그러고 있어요. 와, 진짜 대단하네요. 대단해. 얼마나 큰지 파르르 떨고 있네 지금. 어? 이거 우리 닭 줘야 되겠어요. 엄청 잘 먹겠는데. 오, 바르르 떨어요 지금. 자, 또 다시 뒤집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또 뒤집으면은 이렇게 멀리서 찍으면은 실물이 엄청 더 커요. 예, 실물은 이만해요. 실물은 이만합니다. 내가 멀리서 이렇게 잡아서 그렇지 가까이 갖다 대보면은 이렇게 커요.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우와. 어우. 야!